안녕하십니까, 똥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프입니다. 네, 오늘은 내 똥스민이랑 같이 내 방송을 찍을 건데, 네. 유튜브에 치면 나옵니다.
아,
네, 오늘은 내 능력자 모드를 할 겁니다.
다 한 개씩만 가져가도록 하시죠.
네, 일단 한 개씩만.
잠시만 나와봐요.
야, 레코스, 레코스.
아무거나 지, 아, 아니면 아, 꺼내가지 마세요. 한 개씩만 하라니까요.
예.
한 개씩만.
한 개씩만 가져갑니다.
레코스, 레코스 티비.
아니, 아니. 그, 아니, 상자 하나씩만.
아, 잠시만, 다, 다 가져가 버렸어요.
상자 하나씩만.
알겠어요.
그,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제가
됐습니다. 이제 두더지 모드로 오십시오.
저는 이거 알겠습니다.
야, 나 만나자.
아, 들어왔나, 그러면 이거.
어떻게 들어와? 나 김뚱수.
네, 두더지 맵으로 오세요.
예.
아니, 아니.
여기.
서랍, 서랍 티비.
저 아직
설랍.
가겠습니다.
상자 하나, 하나만 하셨죠?
네.
음, 나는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고무인간 몽키디루피.
마리오. 어. 마리오. 마리오. 말리오.
하.
마리오.
빨리 오세요. 여기 두더지 경기장.
마리오 없다.
잠시만요.
마리오 티비 없다.
가겠습니다, 이제.
어? 어, 왜 뜯으세요?
어? 아닌데요?
아유,
아니, 그거, 그거 드셨어요. 오렌지 그거.
어, 이거 왜, 이거 드시고.
루이지.
아니, 다 넣었어요. 다 넣었어요.
아, 아, 이거 다시 하면, 아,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세요.
네. 이거 일단,
아, 빨리 오세요. 다 풀렸잖아.
가게, 어디 있어요?
기다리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동킹콩.
기다리세요. 난 여기서 조금만 더 가죠.
아니다. 요시, 요시.
뭡니까?
장고릴라.
아니, 저, 저 원래 있던 상자입니다. 저 원래 열었던 상자.
요시, 요시.
갑시다, 그냥.
응? 요시.
아, 같이 먹지 마세요.
뭐 먹어요? <laughs> 아, 먹어버렸어요.
아, 아, 자, 합시다.
미안한데.
아, 잠시만요. 문 닫고, 문 닫고.
아, 여기, 여기 안에 들어가서 싸는 거예요.
두더지, 두더지.
파이트.
파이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나.
Ready go.
난, 난이도를, 난이도를 제대로 해야지.
심바. <laughs> 삼바 티비.
난이도 평화로운 괜찮습니다. 오, 오.
아,
이야, 첫 번째 승은 내 더프, 더프의 승으로 네.
아, 다른, 다른 맵 하자, 다른 맵. 아, 다른 맵 합시다, 저.
네, 두 번째 맵도 있어요. 왜 그럽니까?
그게 아니라.
제가 점프 강화 주겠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첫 번째는 네, 제가 이겼습니다. 아, 지레고요. 네, 그리고 네, 상자 하나 더 떠주세요. 네, 지는 사람에게는 상자 더 꺼낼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네, 그럼 저, 제가 졌으니까요. 더 꺼내볼게요.
야, 쿠젠, 쿠젠.
어, 뭘 꺼낼까요?
그, 아니요. 빨리 꺼내세요, 빨리.
지는 사람은, 아, 잠시만.
빨리.
랩이 좀 걸려요.
너 쿠제 낼까 쿠제?
빨리, 빨리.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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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야, 이거 먹을 게 없네.
아, 빨리 오세요. 아, 아.
기다려, 아무것도 안 받았어요, 아직.
상자 하나만.
뭘 하지? 상자가, 어, 거기 뭐예요?
못하나.
아, 빨리 오세요.
거기도 상자가 있어요.
네.
아,
여기, 여기서 상자 하나씩 뜯으세요.
그 다음에가 수학이야.
아하. 아, 개쓰레기 걸렸어요.
저는 이걸 뽑도록 하죠.
빨리 해요.
네, 알겠어요. 됐어요, 저.
빨리. 그러면 여기로 올라오세요. 능력자 상점.
아, 잠시만, 잘못, 잘못 놓았어요. 오렌지를 제대로 넣어야 돼.
박민수가 없다. 여기 개도 쳤는데 개도 쳤는데 없다.
걔도 나온다. 아직 동영상 많이 안 올려서 그래.
개도 없다 여기. 야, 개도가 없다. 여기 개도 없어.
빨리, 빨리.
잘 찾아봐라. 아, 랩이 좀 많이 걸려요.
정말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이가?
빨리.
렉이 좀 많이 걸리는데요, 저기요.
어디 있어? 야, 완전 밑에 내려가도 없어, 박민수.
어디로 가요?
빨리 오세요. 여긴 검으로 승부한다.
아, 지금 렉이 너무 많이 걸려서.
개도 없다 여기.
상점은 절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빨리 오세요.
민수 개도가 어디 있어?
걔도 잘 찾아봐라.
야, 없어. 아예 안 나와. 완전 밑에 내려왔는데도 안 나와.
아, 빨리 오세요.
어디 있어요?
제발 여기요.
야, 나도. 야, 나도 들어갔니?
여기 이 층.
야, 나도 들어갔니? 어떻게 들어가?
아니, 이거 뭐합니까?
야, 어떻게 들어가냐고.
여기요. 자, 자, 여기. 님 어디 갔어?
야, 어, 야, 어디로 들어가냐?
빨리 나와.
저 나왔는데요.
자, 여기. 자, 따라와.
야, 어떻게 들어가? 야, 니도 어떻게 들어갔냐? 니 와, 내 와이파이 연결해야 된다. 진짜?
아, 잠시만요.
나 연결해.
여기로 들어오시라고.
데이터 꺼야 되지. 어, 저기 가서 연결해라.
내 님아.
야, 니, 야, 니 와이파이 연결했나?
어.
아, 야, 와이, 야, 와이파이 뭔데?
아, 글로 가라고요.
시계, 시계 옆에 바로 있다. 저 검은색.
이건 뭐예요?
무섭네.
네, 빨리 오세요. 여, 여기 결투장이 많아요.
무섭네. 암호.
이건 뭐예요, 근데?
암호 입력.
아, 그 상점이에요. 건들지 마세요.
아, 알겠어요.
뭐야?
빨리 오세요.
잠깐만, 문 닫아야죠.
어, 튕길 뻔.
왜 튕겨요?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진짜 안 되겠는데, 이거.
이름은 튕기?
아, 잠시만요.
빨리 오세요.
기다리세요.
빨리 여기, 여기. 빨리, 빨리.
안 보여요.
여기, 뒤에요. 뒤에 해. 해.
어디에요?
여기 뒤에.
랩이 걸려요.
그래.
여기서는 네. 네, 두 번째 승부. 레디 파이트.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요. 저도
저도
됐어요.
싸웁시다.
기다리시오.
두 번째 승부. 레디 파이트.
파이트.
예. 오, 어머.
아하.
어, 너무 세.
왜 그런가요? 튀지 맙시다.
아, 지금 제 친구, 와, 역시 제가
아, 저 다른 앱 합시다, 진짜.
두 번째 승부로.
아, 스티브.
죽인다. 죽일 거다. 죽일 거다, 지금. 죽일 거다, 죽일 거다. 죽일 거다, 죽일 거다. 죽일 거다. 어디 있노? 아, 황민수 도망갔어. 도망친다, 얘.
아, 렉 존나 많이 걸린다.
아니, 쟤는 안 된다. 쟤 다이아 칼 들고 있다고.
승희, 나 다이아 칼 좀. 빨리. 전세 빨리 달라고.
자, 자.
알겠. 아, 김도아 죽여라. 아, 진짜. 아, 쭈프 강하네.
내 지금 방송 누가 찍고 있냐?
내가, 어이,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아, 저희 다른 맵 합시다. 아니, 다른 맵 하자고. 아니, 이거 말고 다른 맵 하죠. 이거 너무, 맵 너무 많이 걸린다.
네, 이상으로 네, 더프의 탈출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증스였습니다.
바이바이.